21년 8월 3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뭐라카노, 아로니아 수확하는 날입니다. 아로니아가 완전 아로니아 나무에 풀밭이 돼가지고 아로니아가 달리기는 굉장히 많이 달렸는데, 작년에는 여기서 여기 한 20그루는 안 되고 15그루 정도 되나? 작년에는 한 20kg 땄습니다. 그런데 올해는 한 30kg 정도 되는 것 같고, 달리기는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뭐 새까마게, 작년 카마는 한 10일 늦게 따는 것 같습니다. 작년에는 조금 덜 익었을 때 땄는데 올해는 완전 익어가지고 딴다고 한 10일 정도 더 늦어진 것 같고. 자, 한번 봐라. 와, 집사람은 이쁘갖고 얼굴로 공개 안 하려고 합니다. 아로니아 나무새에 감나무도 한 세 그루 숨기는데, 올해는 감나무가 봄에 꽃이 몇 개는 피더만은 이게 농가에 언덕이 되나 이게 세력이 너무 좋아갖고 감이 하나도 안 달립니다. 내년에는 이제 조금 달릴 것 같고. 아로니아 나무 새에 호박도 이래 좀 많이 심어놨고. 아로니아가 눈에 좋다 해서 이래 신기를 심었는데 두 사람이 따는데 두 사람이서 따있기는 한나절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따기가 굉장히 힘드네. 자, 이상입니다.